자, 두부 반모 준비했어요. 도톰하게 썰어주고, 그다음에 키친타올 깔아서 이렇게 물기 빼줄 거예요. 물기 있으면 구울 때 튀어요. 이렇게 키친타올 가지고 앞뒤로 한번 더 꼭꼭 눌러서 물기 제거해 주세요. 잠깐 뒤로 두고, 자, 후라이팬에 식용유 하나, 들기름 둘. 아이고, 따라서 할 걸 그냥 했더니 좀 너무 많아졌어요. 1대2. 네, 1대2로 하고. 아이고, 후라이팬도 왜 이렇게 큰 걸 꺼냈는지. 자, 불은 조금 더 약해도 돼요. 엄마가 빨리 급하게 하느라고 조금 셌네요. 묵은 김치는 고춧가루랑 양념 털어내서 한두 번 씻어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좀 굵은 채 썰어 쓸 거고, 자, 저 잎사구는 밥 싸 먹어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 먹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채 썰을게요. 자, 그 사이에 두부 한번 뒤집어주고, 아우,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졌죠? 들기름 냄새가 아주 그냥 집안에 온통 고소하니 퍼지고 있네요. 불 좀 줄였습니다. 약불에. 자, 김치 이제 양념해요. 파, 설탕 하나, 또 통깨 하나, 자, 참기름 2스푼. 조물조물 묻혀줘요. 조물락조물락. 네. 아, 하나 먹어봐야지. 맛있어요. 간 따로 필요 없어요. 네, 그 다음에 예쁜 그릇 꺼내서 구운 두부 뺑 돌려주고, 예, 예쁘게 세팅. 자, 묻혔던 김치 가운데 올려주세요. 청양고추 조금 썰어서 같이 올렸더니 아주 맛있네요. 이건 밥 반찬이 아니라 완전 술안주 각이네요. 맛있는 저녁 되세요.